안녕하세요. 세계과학지킴이 김항아입니다. 자, 우리 아리들 쌤과요. 쪽지 시험 1단원 첫 번째 시험이 되겠습니다. 1학년 아리들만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죠. 아니요, 2학년, 3학년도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내가 과학이란 파트가 어렵다면 여기 있는 부분을 쌤과 함께 쪽지 시험 1대1로 개별 관리 지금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쌤도요, 이렇게 교안을 준비했습니다. 교안 하나하나에 오늘 쪽지 시험은 1번부터 10번까지 있습니다. 쌤한테 실시간으로 라인톡을 하고 계시죠? 자, 지금 쌤한테 보낸 아리들이 있습니다. 개별 채점해주는 게 어디야? 자, 방법을 모르시는 아리들 잘 들으세요. 자, 먼저 쌤처럼 교안을 다운 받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문제를 풉니다. 답만 쌤한테 실시간으로 톡으로 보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쌤이요. 야, 1번 틀렸어. 3번 틀렸어. 뭐 4번 맞았고 뭐 이렇게 개별적으로 관리를 좀 해드릴 거예요. 야, 이거 얼마나 좋아. 공짜입니다. <laughs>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아이들 좀 받아가지고요. 우리 아이들이 실시간으로 검사를 받고 실력을 쑥 쌓아보는 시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쌤과요. 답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이들 내가 맞았나 틀렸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미리 쌤한테 검사받은 아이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셔야 합니다. 자, 1번부터 답 갈게요. 오늘 10번까지 했었습니다. 1번에 문제 갑니다. 자, 제가 눈을 좀 내리도록 할 거예요. 왜냐면 쌤도 교안을 보면서 얘기해야 되잖아요. 자, 1번. 무엇은 자연현상에 대한 호기심에서 출발했다. 뭐야? 과학이죠. 그래서 첫 번째 답은 과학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과학은 호기심에서 출발했고요. 자연의 원리나 법칙을 찾아내고 정의입니다. 이를 해석하여 일정한 지식체계를 만드는 활동이다 라고 1번 정답 과학입니다. 2번 갈게요. 자, 가로 앞에 있죠. 무엇은 과학 연구를 직업으로 하는 사람으로서 자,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해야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누구니? 사람 이름? 과학자죠. 과학자는 객관적이어야 돼. 누구나 다 인정할 수 있는 어떠한 내용들을 주장해야 하는 거고요. 그러면서 하나의 지식체계를 만들어내는 활동들, 즉 연구를 좀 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과학자는 사회활동도 하죠. 자, 이런 것들은 구체적인 쌤의 본강좌에서 하나씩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일단 쪽지 시험 맞았나요? 3번 갈게요. 3번의 문제 정답. 과학 지식을 얻기까지의 과정은 무엇이다? 얻기까지의 두루두루의 그 과정을 우리가 바로 탐구라고 얘기를 합니다. 되나요? 정답 탐구입니다. 자, 4번부터 7번까지 보기에 있는 내용에 관련된 거 하나씩 기역부터 리을까지 표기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서 설명하는 과학의 탐구 활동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골라 기호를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감각기관, 눈, 코, 입, 귀, 피부 감각, 오감이죠. 이렇게 오감이라든가 어떤 도구, 돋보기라든가 현미경 같이 이런 도구를 사용하여 물체나 현상을 자세히 살펴보는 걸 뭐라고 얘기하니?
관찰한다 라고 얘기하죠. 자, 지금 보기에서 관찰은 기역에 있습니다. 기역 써주시고 정답 관찰이죠. 그래서 요거 쓰시면 됩니다. 자, 이제 쌤과 5번 갈게요. 관찰이나 측정으로 얻은 결과로부터 규칙성을 알아내 앞으로 일어날 일을 우리가 뭐 한다고 얘기하니? 어머, 우리 예상하는 거야. 아직 일어난 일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일이죠. 예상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기에서 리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 예상 가는 겁니다. 같이 해석해드리면서 해설해드리면서 우리 아이들의 개념 정리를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잘 듣고 이해를 좀 하셔야 됩니다. 자, 쌤이랑 이제 6번 갈까요? 6. 자, 보시면요. 자, 관찰된 현상이나 사물을 공통적인 성질에 따라서 나누거나 모으는 활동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죠? 나눌 분자 써서 분류라고 얘기하죠. 분류는 니은에 있습니다. 따라서 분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정답 이렇게 해가지고 쌤이랑 6번까지 봤고요. 자, 7번부터는 쌤이요 좀 표기를 내보도록 할게요. 자, 7번, 8번, 9번, 10번까지 오늘 시험을 봤습니다. 자, 이제 7번 갈 건데요. 7번 갈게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도구를 사용하여 자라든가 뭐 부피를 측정할 수 있는 부피 실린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사용하여 길이라든가 온도, 부피, 질량과 같은 자료를 모으는 활동을 뭐라고 얘기해요? 정확하게 정량적인 걸 우리가 측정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따라서 정답 어디 있어? 디귿에 있습니다. 그래서 측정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우리가 탐구 활동을 하나씩 고르는 문제들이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정의를 알아둡니다. 자, 쌤이랑 세 문제 남았습니다. 8번 갈게요. 자, 다음은 과학의 탐구 방법 중 하나를 나타내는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쌤이요. 개념 강좌에서 얘기했죠. 어떻게 항팁 드렸습니다. 문과에 가서 탐구하자. 결론이 나올 거야. 이게 항팁이었어. 그러면 문과, 문제인식 가서 설정이죠. 자, 그 다음에 탐구 설계 및 수행. 문과에 가서 탐구하자. 자료 해석이죠. 가로는 자료 해석이 되겠습니다. 하자. 결론이 나올 거야. 결론 도출 일반화까지 순서대로 우리 탐구 과정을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쌤이랑 이제 9번 갈게요. 다 맞았니? 우와, 잘했다 얘들아. 9번 가겠습니다. 자, 오늘날 과학과 무엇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구별이 어려울 정도로 밀접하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정답, 과학과 기술이죠. 정답, 기술입니다. 자, 마지막 답 갈게요. 10번입니다. 자, 여기는 작은 1번, 작은 2번, 작은 3번 답이 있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1번. 과학 직업의 관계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O, 옳지 않은 건 X 표시하시오. 과학과 관련된 직업에는 과학자만 있나요? 아니죠. 과학과 관련된 직업에는 문화재 보존 연구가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식품 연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쌤도 과학과 관련된 직업을 지금 갖고 있죠. 여러분들에게 과학 수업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과학과 관련된 직업은 과학자만 있다라는 건 정말 맞지 않는 설명입니다. X. 2번. 과학과 다른 분야가 융합하여서 나타낸 직업에는 융합한 거는 하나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얘가 다 어우러져 있는 거죠. 환경공학자, 환경도 알아야 돼, 과학도 알아야 돼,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알아야 돼. 의학 물리학자, 의료 쪽도 알아야 돼, 물리 쪽도 알아야 돼, 융합되어 있죠. 그리고 문화재 보존 전문가, 아, 이 문화재가 보존되기 위해서 습도는 어떻고 온도는 어떻고 환경적인 요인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과학적으로 접근해야 돼. 그것만 있을까? 수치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수학적인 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융합되어 있죠. 이런 것 등이 있습니다. 3번 갈게요. 과학기술의 발달로 미래에는 현재의 직업이 없어지거나 새롭고 다양한 직업이 생겨날 것이다. 정말 정확한 말이죠. 과거에 쌤같이 온라인 수업을 하는 선생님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2000년도 이제 들어서면서 이제 서서히 하게 된 거죠. 자, 따라서 우리 아이들 이런 것들 기억하시고요. 쌤이 여기에서 말했던 8번에서 문과에 가서 탐구하자. 결론이 나올 거야 라는 항팁도 했고요. 물론 여기에 있는 순서는 매우 중요한 항 100%로 또한 잡아봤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렇게 해가지고 학습하신다면 우리 쪽지 시험 하나씩 한 단계씩 밟아갈 때 실력이 쌓여가는 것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자, 쌤과 함께하는 바로 본강좌에서 함께 이어서 듣고 계신 거 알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실시간으로 답변해드리는 완벽한 항아리 과학에서 쌤과 2차 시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